아파진다는 거야 도대체?
아, 뭐가 그렇게 시끄러워.
Checks kiss. Checks kiss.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누구, 누구? 아! 아, 너도 로봇이구나! 와! 와, 근데 신기하다. 진짜 사람처럼 생겼어. 어, 진짜 신기해. 되게 정교하게 만들었다.
무슨 소리예요? 전 로봇이 아니에요.
어머, 진짜 신기하다. 로봇이 아니면 사이코패스인가? 감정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누가 봐도 로봇이잖아, 그치? 어.
제 말 못 들었어요? 전 로봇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아, 그러세요? 그러시다면 슬픈 표정 지어보실래요? 기쁜 표정, 기쁜 표정, 기쁜 표정. 화난 표정, 화난 표정, 화난 표정. 어, 뜨거워, 지금 막, 막 뜨거워, 몸이 막 뜨거워, 뜨거워. 막, 막 뜨거운데 매운 것도 먹었어. 이거 어떡할 거야? 어? 그런 표정. 야, 맞네! 로봇 맞네!
로봇이야, 로봇이야.
로봇 맞아! 이거 버튼 누르면 소리 나는 거잖아.
정교하다.
봐봐, 봐봐, 잘 봐봐.
괜찮아요?
봐봐, 여기.
많이 놀랬죠?
그렇지. 여기.
괜찮아요?
그렇지.
많이 놀랬죠?
여기. 배터리도, 아이고.
아, 여기 하지 마.
아, 한, 배터리도.
아,
어, 여기.
빼버려, 빼버려.
괜찮아요?
음. 그렇지.
많이 놀랬죠?
여기도.
하지 마.